기대돼요, 이번 댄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힘냅시다!
힘냅시다!
주세요! <laughs> 아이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 우리 또 의원님을 만났습니다.
아, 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아니, 세상에 대체 이곳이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예쁜 곳에서 또 보자고 하셨는지.
아유. 네네. 아, 여기는 그 양주 옥정 신도시라고, 예, 지금 제2기 신도시입니다.
네.
예, 지금 옥정 신도시 안에만 한 10만 한 6천, 11만 정도의 인구가 여기 이제 들어올 그런 계획 도시입니다.
아니, 일단 와서 깜짝 놀란 게 여기 예쁘기도 예쁘지만 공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뭐 어디 또 구경을 시켜주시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도시면요. 오늘 공기도 좋고 또 하늘도 되게 푸르고 맑잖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요, 오늘 이런 날 이렇게 공기를 좀 마셔야 돼요.
네. 예.
그럼 저 조금만 마실게요.
그냥 많이 드시면 되겠네요. 요즘 또 캠핑이 또 대세잖아요.
캠핑이 대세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캠핑장, 조그만 캠핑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 거기도 한번 둘러보시고.
좋아요. 그러면 숲속의 공주가 한번 돼보러 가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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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죠. 네.
자, 따라가시죠, 여러분.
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네, 바로 이곳입니다. 네, 지금 네, 네, 눈썹 매장도 있습니다.
어머, 눈썰 매장도 있어요. 와, 웬일이야.
네,
이런 곳이 있구나.
불과 몇 분 오지 않았는데 이 도시와 가까운 곳에 아주 그냥 이 좋은 그 가족과 지낼 수 있는 힐링 공간이 여기가 딱 마련되어 있는 게, 예, 또 하나의 장점이죠.
그러니까요.
이곳을 안내해 주실 분, 자, 여기 주인장이십니다. 제가 모시겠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세상에.
어서 오십시오. 네. 아, 이거 해야 되나? 네, 네.
저도 진짜, 아니, 지금 이렇게 저희가 여기 왔는데, 와, 이게 양주에 이런 곳이 있는지 다 모르실 텐데 지금 저는 와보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네.
서울하고도 가깝고 진짜 놀러 올 수 있을 때 지금 또 캠핑이 대세잖아요.
그렇죠.
아니, 일단 와, 이렇게 또 앉아가지고 얘기하니까 <laughs> 뭔가 놀러 온 것 같고 그러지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뭐 저도 이게 정말 오랜만에 여기 왔어요. 네. 되게 이렇게 시원하고 좋네요. 이렇게 또 높지 않고 이 숲이라는 게 또 깊숙하지도 않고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있어서 캠핑장이 또 아이들이 놀기도 이렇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아이들이 막 뛰어놀 공간이 많이 없어요.
아, 맞아요.
또 학원 다니고 막 여러 가지 문제 있어서 그래서 저희는 이제 컨셉을 아이들 위주로. 계곡이 없고 그래도 저희가 이제 손님이 많이 오는 이유가 아이들.
놀 수 있게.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아이들이 막 밖에 못 나오고 막 힘들어서 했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저희가 이제 그 아이들한테 마스크라든가 그 방역 이런 걸 열심히 해서 최대한 사고 없이 놀 수 있게 그게 준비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아니, 혹시 우리 사장님 혹시 뭐 바라는 게 있거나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우선은 첫 번째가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서로 간에 안정된 삶의 터전으로 돌아왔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양주시가 아직까지 큰 병원 이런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박태희 도의원도 지금 한창 추진하고 있는 도립병원을, 도립의원을 꼭 유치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옥정 신도시가 사람은 많아졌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문화생활 이런 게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좀 개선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어젯밤부터 계속 쓰셨던 것 같아요. 이거 꼭 얘기해야지 이렇게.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이렇게 움츠려 있지 말고 힘내자는 의미로 화이팅!
네.
힘냅시다 하면서 네, 두 분이 춤을 추시면 돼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힘냅시다!
힘냅시다!
추세요! <laughs> 아, 정상입니다.
네, 들어가시죠.
일단 들어가실까요?
네.
아무도 안 계시. 사장님 계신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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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세상에. 아유, 아유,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이 조금 저녁 때가 다 돼가는데 원래는 좀 북적북적 해야 될 시간이 아닌가요?
네, 그렇죠. 예, 이제는 저녁 시간이 이제 다가오니까 이제 식사들 하러 오셔야 되는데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외식을 많이 자제하는 그런 상황이라 지금 이 평수 이 매장 안이 썰렁하게 이렇게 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이런 변화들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식 문화보다는 배달 쪽으로 많이 선호하셔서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또 다른 배달업계의 횡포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뭔가가 조치가 취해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소상공인들은 말 그대로 소상공인입니다. 여러 가지 정부에서 혜택이라던가를 준비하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보면은 실제로 피부로 와닿는 것들은 굉장히 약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는 정말 그냥 단순한 지원이 아닌 정말로 무엇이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꿰뚫어서 바른 정책을 으로 저희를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이게, 예. 여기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거 잘 들으셨죠? 예, 어떻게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게 되셨나요?
네, 네. 일단은 이제 저희 경기도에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배달앱 관련 그 배달앱의 횡포 갑질 그 부분도 말씀하셨는데, 저희 경기도에서 지금 공공배달앱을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네, 그래서 예산도 지난 추경 때 세워져 있고, 공공배달앱을 통해서 우리 소상공인들 분께서들이 공공배달앱을 통해서 기존에 있는 그 배달 공공 그 업체들이 앱 업체들이 하고 있는 그런 횡포들을 근절시키기 위해서 경기도에서 준비하고 있고요.
오.
지금 이제 아직까지 이제 시범 단계입니다. 시범 단계지만 지금 뭐 많은 시군들이 참여 의사를 밝히고 있고 또 지금 경기도에서는 그 시군들의 참여를 더더욱 높이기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 경기도에서 지역화폐 관련돼서 지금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예, 저는 오늘 또 이게 소상공인분들을 이제 만나 뵙고 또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지역화폐에 있어서 뭐랄까 기존에 이제 지역화폐가 없을 때하고 지금 지역화폐들을 사용했을 때하고 좀 차이점이 있는지 좀 혜택을 좀 보고 있는지 좀 그것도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예, 어떠세요, 의원님?
저도 지금 양주 사랑 카드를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 쓸 수 있는 매장들이 한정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10%라는 인센티브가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더 홍보가 된다고 하면 이제 양주 시민들이 물론 10%뿐만이 아니라 이것이 정확하게는 어떻게 양주시에 큰 도움이 되는지는 저도 정확히는 알지는 못하지만 만약에 양주시에서 이런 정책들을 하고 있다면 정확한 그런 의미를 시민들이 알고 사용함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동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네.
이게 어떻게 조금 속이 좀 풀리시긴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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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후련하시고. 예, 어디, 그쵸.
할 말이 너무 많았거든요.
막 어디서 막 하트하는 거 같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또 이제 힘내라고 좀 힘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그러면 저희 뭐 이렇게 지쳐 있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더 화이팅을 해야지 기분이 좋으니까.
네, 네. 네, 네.
자, 화이팅! 힘냅시다! 외치면서 우리 이제 사장님의 댄스를 <laughs> 화이팅 하면 힘냅시다 외치면서
네. 네?
저도 또 쳐요?
네, 또 추셔야 돼요. 자, 저희 모반지 댄스거든요. 자, 제가 봤을 때 우리 사장님 춤 잘 추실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 여러분들 다 같이 힘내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힘내세요.